선수 반갑습니다. 정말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아마 제목이랑 썸네일에 스포가 됐을 건데, 제가요 드디어 시그니처 메뉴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부산에서 오셔도 와, 내가 진짜 이거 하나 때문에 왔다, 아니 북한에서 올 수도 있을 만한 그러한 시그니처 메뉴, 바로 수류탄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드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이 기계는요 비용이 무려 500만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사용하는 재료는 이제 확정된 레시피 재료가 아니에요. 자, 기계 바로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와, 존나 무거운데? 짜자자자잔, 나옵니다. 렉카페의 시그니처, 전세계 우주 최초. 짜라란. 어제 왔고요. 오늘 처음 공개하는 거고 아직 새 거예요. 그리고 3, 2, 1, 공개합니다. 짜라란. 윽박이의 시그니처 넘버 698 eugbak. 그리고 여기도 REC, 예, 카페 이름이죠. 렉. 이게 그래서 한 번 구울 때마다 총 10개씩 구워집니다. 10개씩. 이제부터 한번 바로 만들어 보자고요. 속재료는 뭐를 사용할 거냐면 모짜렐라 치즈, 그 다음에 와플 반죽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근데 이제 수류탄 모양을 생각한 이유가, 우리가 한 입에 딱 넣었을 때 팥이든 슈크림이든 터지는, 그러니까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뭔 말인지 알죠? 일단은 예열 바로 시킬게요, 형들. 지금 106도가 되었어요. 106도. 어제 실험을 해보니까 180도에 구워야 되더라고요. 180도. 온도 지금 다 됐고, 자, 이제 형님들 반죽 들어갈게요. 자, 요쪽에는 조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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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많이 들어갔다. 팥도 원래 이 팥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문을 한번 닫을게요. 하나, 둘, 셋. 그나마 그 젖은 수건 좀, 젖은 수건. 형님들, 이러고 이제 조금만 기다리잖아? 그럼 끝나. 자, 이게 지금 시간을 보여드리면은 3분 13초 남았네요. 다 됐다. 완성을 알리는 소리가 났고, 자, 팬분들 이제 보여드릴게요. 전세계 최초 수류탄빵 3, 2, 1.
공개합니다. 이야. 아, 이쪽은 반죽을 조금 덜 넣었네요. 오, 일단은 요거 잘 나왔다. 698. 근데 이제 뒷모습도 한번 보자고요. 뒷모습. 자, 요쪽 뒤쪽으로 하나, 둘, 셋. 오, 야, 여기 카페 이름 아리씨. 자, 한번 이제 꺼내 볼게요. 내가 또 신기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신기술. 하나, 둘, 셋. 이야. 형님들, 제가 수류탄 빵을 개발한 이유, 수류탄 하면 터진다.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와, 미쳤어요. 이거거든요. 재료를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터지는 모습. 아. 수류탄 모양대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카페 이름 REC 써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eugbak 698. 이야, 좋아 좋아. 그리고 두께는 요 정도 됩니다. 예, 두께는 요 정도 빵빵해요. 빵빵이. 이번에는 형님들 모짜렐라 치즈를 사용해서도 만들어 볼게요. 모짜렐라. 네, 반죽 들어갑니다. 일단 치즈 넣어 볼게요. 치즈. 오케이. 자, 이제 뚜껑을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네, 형님들 괜찮습니다. 예, 바로 닦을게요. 아, 이게 예? 바로 고장날 것 같다고요? 네. 빵 하나 줘보라고? 그러면은 하나 한번 시식 한번 해봐요. 뜨거울 수도 있어요. 조심해요, 친구.
호두과자.
호두과자 맛이요? 정확하네. 다 됐고요. 짜라란. 이야, 확실히 또 두 번 만들어 봤다고. 오, 방금보다 더 시그니처 넘버 eugbak이 잘 나왔어요. 698. 자, 팬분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치즈 폭탄이 되는지 안 되는지. 3, 2, 1. 과연. 이야, 된다. 이거는요, 제가 잘 만든 게 아니고요, 재료가 좋아요. 맛 없을 수가 없어. 자, 하나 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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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이야. 렉카페로 놀러오세요. 구라박 선생님, 마트 가서 비엔나 소세지 하나만 부탁할게요. 스포츠카 타고 갔다 오세요. 예.
윽박이 슈퍼카 도착했고요. 나이스. 이거는 구라박 선생한테 만들어 보라고 해보자. 오, 이쁘네. 오, 잘 일단 현재 만들었고요. 한번 보자. 자, 소세지 넣어서. 야, 구라박.
예?
너가 만드니까 왜 더 이쁘냐? 오, 때깔 개 좋은데? 자, 여기에서도.
여긴 살짝 좀 다르고.
이야, 여기 조금만 더 들어가면 됐겠다. 소세지는 뜨거운데? 아, 반죽이 조금 덜 익었네요. 반죽이 조금 소세지를 넣었더니. 이번에는 옥수수를 넣어볼게요. 치즈도 해볼게. 치즈랑 얘랑 같이. 콘치즈로. 오케이. 아, 안되겠다. 야, 이거 뭐야. 아, 나 진짜 하늘이 도왔다. 반죽 닦은 부분, 왜 뭐가 이렇게 미끄럽냐? 닦았는데? 지금 카페가 무섭단 말이야. 여기서 사람 다치면은. 어우. 아, 이게 지금 소세지가 왜 안 익었냐면 4분 10초 했네. 4분 10초. 최소 4분 50초 해야 되는데 40초 덜 내서 소세지가 안 익었던 거네. 자, 이제 다른 메뉴. 오, 오케이.
6개만 할게요.
야무지다, 야무져. 야, 좋아, 좋아. 푸짐푸짐. 나 연습 중. 이야, 완성이 됐고요. 구경 한번 하자. 짜자잔. 이야.
이거 치즈 흐른다.
아니, 뜨거워. 오. 와, 이미 치즈가 좀 나왔네. 자, 가위로 잘라서 이거 잘랐고요. 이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야, 아, 뜨거워. 야, 존나 맛있어. 아니, 콘치즈 존나 맛있는데? 고구마 무스. 저 고구마 되게 좋아하거든요. 내 얼굴이 감자같이 생겼어도 고구마 킹이거든요. 또 여주 고구마가 유명하고. 얘가 방금 만든 고구마인데요. 오. 그러니까 이 재료가 아니어서 좀 다르게 됐는데 그래도 터지네. 맛은 괜찮은데 이건 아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 윽박이가 전 세계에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수류탄 빵을 개발했습니다. 가격이랑 이 속재료 뭐 정할지 생방송 팬분들이랑 잘 한번 정해서 11월 초에 출시할게요. 그리고 카페가 많이 달라졌어요. 뭐 다른 카페에 비해 좀 솔직히 많이 누추합니다. 그래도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개선해 나가고 있고 하니까 팬분들 잘 부탁드릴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윽박이의 수류탄빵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발요 팬분들, 수류탄빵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밥솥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와, 미쳤어요. 과연, 이야.